반려견 훈련사 강형욱 씨와 그의 부인이 직원들의 사내 메신저를 무단 열람한 혐의로 피소됐지만 경찰은 결국 무혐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이렇게 쉽게 끝날까요? 오늘 영상에서 수사 결과와 남은 논란까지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1. 사건 개요. 강형욱 부부 왜 피소됐나? 사건 발생. 강형욱 씨 부부가 운영하는 반려견 훈련소 보듬컴퍼니 직원들의 주장. 회사 사내 메신저를 무단으로 열람하고 개인적인 내용을 공유했다고 주장. 강형욱 부부의 입장. 회사 측이 관리자 권한 내에서 접근한 것일 뿐 사적인 대화를 의도적으로 본 것이 아니라고 반박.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직접 해명 영상 공개. 결국 경찰 수사까지 진행되며 법적 공방으로 번졌습니다. 2. 경찰 수사 결과 무혐의 처분. 경찰 조사 결과. 경찰은 관련 증거 분석 및 관계자 조사 결과 범죄 혐의점을 발견하지 못했다고 발표. 이용 약관상 관리자 권한이 정당한 접근 권한을 갖고 있었다는 점을 고려. 경찰 관계자. 정당한 접근 권한이 인정되는 만큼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로 보기 어렵다. 즉, 강형욱 부부가 불법적으로 직원들의 메신저를 본 것이 아니라 회사 운영 권한 내에서 접근한 것으로 판단된 것입니다. 3. 그러나 논란은 끝나지 않았다. 직원들은 무혐의 처분에 반발 중. 일부 직원들은 여전히 개인적 대화까지 열람했다며 항고 가능성 시사. 항고가 진행되면 재수사 가능성도 있음. 강형욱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직접 해명. 강형욱 훈련사로서의 평가는 다를 수 있지만 대표로서는 부족한 점이 있었다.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해명하고 책임지겠다. 즉, 법적으로는 무혐의가 됐지만 여론과 직원들의 반응은 여전히 싸늘한 상황입니다. 4. 강형욱의 이미지 타격. 앞으로의 행보는? 강형욱 씨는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반려견 훈련사 중 한 명. TV 프로그램, 유튜브 채널에서 활발히 활동 중. 하지만 이번 사건으로 기업 운영자로서의 이미지 타격은 불가피. 과연 이 논란이 강형욱 씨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재수사가 진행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